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세계 최고의 독일 삼 대 명차 중에 프리미엄 럭셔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의 짧은 키로수, 완벽한 관리 상태까지 보유하고 있는 벤츠 E클래스 이이공 디 아방가르드를 이천오백오십만 원 저렴하게 소개합니다. 보시죠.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 중형 세단 중에 가장 인기가 좋은 차량입니다. 승차감, 하차감의 대명사 벤츠 E클래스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가성비가 좋은 이이공 디 아방가르드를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 사월에 태어났고요. 키로수는 구만 삼천칠백 킬로미터, 어, 연비가 굉장히 좋은 이이공 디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키로수가 매우 좋습니다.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이고요. 이 차량 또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라는 이 스포츠한 아방가르드 디자인과 가장 잘 어울리죠. 자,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자, 보시다시피 광이 이 정도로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습니다. 이 전면부에 뭐 중고차기 때문에 이 스퍼판, 이런 붓터치를 제외하고는 여기 단점 위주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어, 요런 것들은 좀 간간히 있지만 자, 전반적으로 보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어댑티브 기능이 있는 full 엘이디 램프입니다. 어, 이 auto high beam 기능이죠. 주위 환경에 따라서 빔 패턴과 각도가 스스로 바뀌기 때문에 굉장히 야간에 편리하게 운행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자, 아방가르드 모델이기 때문에 라디에이터 중앙에 벤츠를 상징하는 마크가 아주 고급스럽고 세련되게 연출 잘 되어져 있고요. 사용감도 전혀 없습니다. 자, 우측 헤드램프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어, 요즘에 우리 왓차에서 열 대가 판매되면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비대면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믿고 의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차량도 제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자, 타이어 상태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자, 휠 완전 A급. 아, 깨끗합니다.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붓터치. 검정색은 반사가 되기 때문에 더 잘 보입니다. 완전 A급이고요. 자, 썬팅 상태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신차 때 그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잘 되어져 있고요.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도어 안쪽입니다. 외관과 마찬가지로 실내도 이 블랙과 메탈의 콤비조화 좀 일체감 있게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벤츠는 이 ambient light가 독보적이죠. 굉장히 선이 굵고요. 아주 세련되게 곡선으로 예쁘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되어져 있고요. 그 위로는 열선 시트와 함께 자, 운전석에서 조수석까지 챙겨줄 수 있는 또 이 walk-in device가 이쪽에 있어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어, 컬러가 계속 바뀝니다. 자, 그 밑으로는 램프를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 방식 컨트롤러 잘 되어져 있고, 그 안쪽에는 레버가 두 개가 있죠. 위에 있는 레버는 똑같고요. 이 밑에는 이 메모리 시트와 연동이 되는 틸트 기능과 telescopic 기능이 있는 전동 스티어링 휠이에요. 다 사용 잘 되고 있고요. 자, 운전석 시트도 보시면 주름 하나도 없어요. 어, 차 관리 상태가 이 정도입니다. 너무 깨끗하고요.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핀 자국, 붓터치 샅샅이 찾아서 다 공지해 드릴게요. 자, 완벽하죠? 완전 A급이고요. 자, 뒷타이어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완전 A급. 음, 좋습니다. 자, 리어 썬팅 시공 잘 돼 있고요. 자, 트렁크 윗부분. 제가 트렁크 윗부분을 이래서 잘 봐요. 이쪽에도 보시면 뭐 물건이 살짝 떨어졌는지 붓터치로 살짝 갈아놨습니다. 아주 가까이서 자세히 봐야 볼 정도예요. 리어 램프. 이 면발광이 굉장히 두껍죠. 자, E클래스는 두 줄이고요. S클래스는 세 줄이고요. 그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범퍼 하단 부위까지 완벽합니다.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아마 세계에 있는 전, 모든 전동 트렁크 중에 가장 힘이 좋을 겁니다. 자, 중형 세단답게 트렁크 공간 넉넉하고요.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자, 보통 수입차 타시는 분들이 뭐 하나부터 열까지 굉장히 깔끔하게 좀 관리를 잘 하십니다.
자, 외관 너무 깨끗하고요. 타이어 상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야, 휠 관리 이렇게 깨끗하게 하기 쉽지 않은데 그냥 새 겁니다. 세 짝 다. 마지막에 하나 더 한번 볼게요. 썬팅 완벽하고요. 중고차 구입하실 때 사이드 미러 잘 보셔야 됩니다. 상처가 되게 많이 나는 부분인데 놓치고 지나갈 확률이 굉장히 많은 부분이에요. 자, 문콕 자국 이런 게 하나도 없죠. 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또 저만 해도 뭐 주차해놓고 차 문 열 때 옆에 벤츠 있으면은요 절대 문 세게 안 열어요. 그리고 운전하실 때도 막 끼어들기 할 때도 벤츠는 저절로 양보가 되죠. 자, 타이어 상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자, 휠도 네 짝 다 새 겁니다. 어, 우리 고객님들 저 이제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관리 상태 너무 좋죠. 당연히 중고차기 때문에 전면부에 이 뭐 붓터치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죠. 내가 아무리 아낀다고 하더라도 앞차에서 돌이 튀는 거기 때문에 뭐 그런 거 붓터치를 제외하고는 차 관리 상태 완벽합니다. 이 차량도 제가 단점 위주로 다 근접 촬영 해드린 거거든요. 그거 외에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지방에 멀리 계신 분들 인천까지 오시는데 시간 또 하루 잡아먹고 또 비용도 많이 들잖아요. 저희가 집 앞으로 탁송 보내드리니까 편안하게 탁송 받아보셔도 야, 이천오백오십만 원 저렴하게 잘 샀다 이 느낌 받으실 거예요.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E클래스 이이공 디 아방가르드 전 실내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힘이 좋습니다. 어, 이 연비가 굉장히 좋은 디젤 차잖아요. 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가솔린 차량하고 거의 뭐, 뭐 차이가 별로 없을 정도로 뭐 떨림이나 뭐 실내 들어오는 이런 소음 같은 게 억제가 굉장히 잘 돼 있죠. 또 벤츠도 유명합니다, 그걸로. 아, 시동 걸자마자 지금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 웰컴 라이트가 어, 위아래로 막 바뀌면서 이 세러머니죠. 아주 고급스러운 연출 잘 해주고 있고요. 자, 제일 먼저 센터에는 어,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컬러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 이 기능들이 굉장히 많죠. 자, 조금 이따 알려드릴게요. 양쪽 옆엔 슈퍼비전 계기판이 아주 입체감 있게 잘 연출되어져 있고요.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자, 이렇게 뭐 오염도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어, 트립 컴퓨터와 이 클러스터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이 잘 되어져 있는데 어, 이천십구 년식이기 때문에 그 전보다 개선형이죠. 어, 이렇게 어, swipe 방식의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좋죠. 이거 보-, 같이 보여주시면, 자, 지문으로 이렇게 살짝 살짝만 돌려주면 어, 이렇게 좀 설정이 되고요. 한번 눌러주시면 실행이 됩니다. 운전하시면서 굉장히 편리하게, 이건 벤츠만 갖고 있는 굉장히 좋은 장점이죠. 세팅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우측에는 저 모니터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오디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왼쪽에는 클러스터를 조절하시고요. 우측에는 어, 이렇게 모니터를 조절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핸들 리모컨이 아주 세련되게 잘 되어져 있어요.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사이즈가 엄청 크죠. 자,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운전하시면서 직관성이 굉장히 좋죠. 뭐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다양한 기능들이 많은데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이렇게 차량에 들어가시면 이 차에 관련된 모든 메뉴들이 이쪽에서 설정하십니다. 자, 시트에 관련된 거는 이쪽에서 본인 스타일에 맞게끔, 어, 이렇게 조절하시면 되고요. 자, 뭐 드라이브 모드, 안전에 관련된 것들은 보조장치에서 하나하나 우리 고객님들 취향에 맞게끔 그렇게 설정하시면 되고요. 자, 라이트. 어, 외부에 있는 뭐 하이 빔 보조뿐만 아니라, 자, ambient light. 이 벤츠는 실내 ambient light가 너무 좋죠. 이렇게 밝기라던가 칼라들 굉장히 다양하게 바꿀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고요. 뭐 이런 거 말고도 엄청나게 많은 기능들이 많습니다. 다 우리 고객님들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그런 메뉴들이니까 하나하나 잘 설정하셔서 안전한 운행 하시기 바랍니다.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어우, 완전 풀 에이치디급이죠. 어, 이렇게 후방 카메라뿐만 아니라 감지 센서가 전방 감지 센서, 후방 감지 센서 전부 다 눈으로 볼 수도 있고요. 이 옆으로도 가보시면 이렇게 또 내 차 주위에 이렇게 확대를 해서 앵글을 바꿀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들이 많습니다. 아, 운전하시면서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 또 첨단 기능들이 많아요. 자, 센터 fascia도 인테리어가 너무 예쁘죠. 자, 아주 고급스럽게, 자, 우드 마감 잘 되어져 있고, 송풍구도 이게, 어, 뒤에 차가 지나가니까 이렇게 또 경고를 알려줍니다. 이렇게 또 벤츠의 시그니처죠. 네 개 송풍구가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도 보시면 공조 시스템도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온도도 세기도 올리고 내리기만 하면 됩니다. 좋습니다. 고급차의 상징인 아날로그 시계가 센터에 있고요. 그 밑으로도 보시면 자, 커다란 수납 공간, 그리고 컵홀더, 중고차에서 흔하지 않게 스마트키 두 개 다 있고요.
자, 이쪽에도 보시면 어, 벤츠는 이 운전자의 안전을 위해서 터치가 안 되고 전부 다 핸들 리모컨이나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 어, 디아이에스로 조절할 수 있게끔 나오는데 너무 세련돼 보이죠? 자, 다이나믹, 요거는 이제 드라이브 모드고요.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 stop and go, 자, 미디어를 조절할 수 있는 어, 이렇게 또 다 간편한 버튼이 되어져 있고요. 이 위에도 컨트롤을 조절하시는 이 받침대로 사용하셔도 되지만 이거 자체가 컨트롤러예요. 이렇게 살짝 살짝 움직이면서 눌러주시면 딸깍딸깍 소리가 나면서 실행이 됩니다. 굉장히 좋죠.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자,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는요 완전히 새 거예요. 주름도 없습니다. 아주 전 차주님이 애지중지 깔끔하게 사용을 너무 잘하셨어요. 그 ambient light가 컬러가 계속 바뀌고 있죠. 너무 깨끗하고 어, 너무 예쁩니다. 아마 실내 인테리어는 세계에 있는 모든 승용차 중에 가장 예쁘지 않나 싶습니다. 전면 썬팅, 투 채널 블랙박스, 장만 다 되어져 있고요. 자, 수입차는 이 썬루프가 또 기본 옵션이죠. 버벅임, 잡음, 튕김. 자, 하나도 없이 어, 아주 사용 잘 되고 있고요. 여기 근접 촬영해 주세요. 이쪽에 이렇게 전 차주님의 사용감 어, 못 보고 지나갈 뻔했어요. 제 눈에 보이는 건 백 퍼센트 다 말씀드립니다. 자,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E클래스 이이공 디 아방가르드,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꼼꼼하게 체크해 주세요. 저희 왓차는 이게 좋죠. 외관부터 실내까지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어, 제 눈에 보이는 건 가까이서 이런 게 있습니다 라고 근접 촬영을 해드립니다. 자, 이 열 승객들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 되어져 있고요. 자, 시트도 보시면 이게 검정색이기 때문에 작은 흠집 같은 거 있으면 되게 잘 보일 거거든요. 제가 모니터링을 하다 보면 현장에서 여기 보는 것보다 우리 고객님들 영상으로 보시는 게 요새 또 카메라 가-, 기술이 좋아져서 더 잘 보이더라고요. 완벽하게 아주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헤드룸, legroom 공간은 뭐 중형 세단이기 때문에 성인이 앉아서도 뭐 무릎 공간이나 이런 데 넉넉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착좌감도 당연히 벤츠죠. 가죽이 굉장히 고급 가죽인 게 앉으면 느껴져요. 와, 좋습니다. 센터에는 또 에어 벤트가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여기 열어보시면 어, 시가잭과 뭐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세요. 이게 독일 차잖아요. 독일 사람들이 차에서 담배 되게 많이 피거든요. 그래서 모든 독일 차는 재떨이가 엄청 잘 돼 있는데 특히 뭐 S클래스나 뭐 칠 시리즈는 이 재떨이가 군데군데 있어요. <laughs> 다 우리 고객님들 차에서 담배 피시면 안 됩니다. 어, 넉넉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도 열어보시면 팔걸이와 함께 수납 공간, 그리고 컵홀더, 어, 요렇게 앙증맞게 잘 되어져 있고요.
어, 이게 디젤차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지 지금 여기 켜 있는 거 보고 그때 알았습니다. 굉장히 정숙하고요. 아주 조용하고 좋습니다. 또 이 벤츠 E클래스 같은 경우는 연비가 너무 좋죠. 보통 시내 주행에서도 뭐 십삼 킬로미터, 십사 킬로미터, 고속 주행에서는 이십 킬로미터 가까이 되는, 뭐 운전하시면서 기름 걱정은 안 하셔도 타고 될 것 같아요. 기름 냄새만 맡아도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차 이천만 원 중반대에 저렴하게 소개합니다. 밖에 나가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E클래스 이이공 디 아방가르드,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관리 상태 너무 좋죠. 보통 수입차 운행하시는 분들이 애지중지 아주 깔끔하게 잘 타시는데 이 차량도 딱 그렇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육천팔백이십만 원, 뭐 벤츠 E클래스답게 고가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 이렇게 완벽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 키로수가 좋은 벤츠 E클래스를 우리 왓차 고객님께 이천오백오십만 원, 이천오백오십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천만 원 중반대면 우리나라 차 기준으로 더뉴 그랜저 아이지, 뭐 케이 에잇, 뭐 케이 세븐 프리미어 이런 차량들과 비교할 수 있는 금액대인데 같은 금액으로 벤츠 E클래스의 승차감, 하차감, 성능, 기능, 감성 다 이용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